첫 번째, 다이어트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식빵, 식빵, 식빵 반으로 잘라. 양배추, 추, 추, 추배양.
우유 찌로리.
빵을 반으로 자르고 보라색 양파를 잘라줍니다. 케찹을 뿌리고 머스타드를 뿌려요. 걱정하지 마세요. 두 개 다 다이어트 소스랍니다.
걱정하지 마세요.
발사믹 찹찹 첨벙첨벙.
그리고 양파랑 양배추 다 올리고 랩으로 싸줄게요. 맛있겠지요? 스리라차도 첨벙첨벙. 랩이 잘 안 싸져요. 그래서 랩을 엄청 엄청 많이 둘렀어요.
완성했습니다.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. 배고파요. 배고파요.
헤이!
배고파요. 배고파요. 배고파요.
헤이!
랩을 엄청 많이. 이냐뇨. 식빵을 제가 반으로 잘랐잖아요. 저는 왜 여태껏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요? 앞으로 자주 그렇게 해야겠어요. <laughs> 진짜 이 맛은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캐리비안 베이 가서 물놀이 하다가 피자를 먹는 느낌. 진심. 너무 훌륭한데?
두 번째는 두부면으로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마늘을 자른다. 양파도 자른다. 크래미는 찢어준다. 고추도 자른다. 두부면을 꺼낸다. 코코가 지나간다. 양배추도 자른다. 많이 많이 자른다. 코코가 다가온다. 코코가 저기 있다. 코코가 또 있다. 하나씩 넣어준다. 두부면을 넣고 버섯을 넣어준다. 아몬드 브릿지로 크림을 대신한다. 치즈도 크림 만드는데 큰
도움을 준다. 덕분에 꾸덕해진다.
접시에 파스타를 덜어준다. 맛있겠다. 마지막엔 후추를 뿌려준다. 머리를 묶어준다. 숟가락과 포크로 이용해 먹어본다. 굉장히 맛있는 눈치다. 정말 맛있었다. 두부면 파스타인지 떡인지 잘 모르겠지만 맛있다. 그새 코코는 자다가 고개를 든다. 다시 숙인다. 난 하염없이 먹는다. 넬루, 넬루, 넬루.
여러분, 너무 쌩얼이. 나 지금 너무 쌩얼이어가지고 좀 그렇지만 두부 파스타 맛있어요. 근데 두부 파스타라기보단 두부떡? 두부떡 파스타? 면이 막 호로록 이런 면 기대하시면 안 되고 꾸덕한 두부! 두부면! 이런 느낌이에요. 크림 리조떡! 응? 어때요? 얘는 리조또가 아니라 리조떡이에요. 그냥 면이 떡처럼 돼 있기 때문이죠.
제가 하나 결심한 게 있어요. 그게 뭐냐면요, 다른 치킨 도전해보기. 그래서 어제 리스트를 막 만들었어요. 푸라닭 고추마요랑 블랙 알리오가 맛있다는 소식을 들어서 서치했고요. BBQ는 황금 올리브 양념 반반. 아주 바삭하게 튀김을 고퀄리티로 튀겨내는 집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고요. 네네 치킨은 좀 퍽퍽하지만 새로 나온 청양마요가 고추마요를 따라한 것 같지만 맛은 또 다른, 술안주로 좋고 먹기는 좀 불편하지만 한 번쯤 도전해볼 맛이라고 해요. 그래서 치킨을 좀 다양하게 먹어보게요. 처갓집 슈프림 치킨? 슈프림 치킨도 맛있다 그러고, 제가 그동안 너무 치킨을 좁게 본 것 같아서 저는 여러 가지를 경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치킨도 좀 다양하게 먹어보려고요. 그래서 좀 다른 버전으로 시켜 먹어볼게요. 너무 궁금해요. 저 지금 하나씩 다 시켜 먹고 싶어. 여러분 치킨 뭐가 맛있어요? 추천 좀 해줘보세요. 넬름! 치킨 낼름낼름 하고 싶거든요. 저의 입맛은 완전 뿌링클이에요. 매운 거는 제가 약간 맵찔이에요. 잘 못 먹어요. 근데 청양마요, 네네 치킨의 청양마요가 좀 맵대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요. 언제 한번. 1위는 푸라닭. 푸라닭이 너무 궁금해요. 블랙 알리오랑 고추마요 반반 시켜 먹어보려고요. 리필이 필요해. 잠시만요. 여기에 밥을 살짝 넣고 치즈 한 장 올리면 두유 리조또. 여러분께 레시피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먹는 거지 절대 제가 지금 모자라서 먹는 게 아니에요. 아시겠죠? 짜라란. 진짜 리조또다. 야호, 맛있겠다. 거의 이것 때문에 제가 오늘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. 진짜 진짜 리조또 짱맛이에요. 사실 저는 파스타보다 <laughs> 리조또가 더 맛있는 것 같은 느낌. 리조또는 현미밥으로 해서 드셔보세요.
넬름 넬름.
배고파 지금.
넬름.
다 터졌어. 이거 어떻게.
넬름.